우선 오늘은 아바타부터 보죠. 자, 우선은 수영복 한번 핏부터 보고 그 다음에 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아가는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 도화가 수영복 같은 거를 막으니까 사람들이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검열을 해 이랬잖아. 난 차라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 검열을. <laughs> 안 막으니까 좀 민망해. <laughs> 난 진짜 너무 안 어울려. 도화가는 이게 맞아. 이 옷이 너무 귀여워. 너무 잘 어울려. 건슬이네요. 아 근데 이게 약간, 아 이게 수영복 디자인이 좀, 아 씨발 내가 근데 내가 말하는 거 뭔지 알겠어? 노출도는 좋거든? 아 근데 디자인이 좀 안 예뻐. 아 이번 아우터 진짜 이쁘다. 제가 원래 그거 안 좋아하거든요. 반깍꿍. 아 왜 한쪽만이야? 했는데 이 반깍꿍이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이 아우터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너무 예쁜데 저 솔직히 말할게요. 이 상의 디자인이 너무 아쉬워요. 오히려 이 버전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동서남 부분 벗긴 걸로 하나 두고 나머지 하나는 좀 평범하게 좀 사이즈에 좀 이렇게 맞춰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아크패스. 오! 확실히 이게 가슴이 있다 보니까 이 라인이 좀 어색하지만 그래도 커버가 좀 되네요. 나는 이번에 이 아크패스 다른 건 둘째치고 이 어깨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적당한 쇠, 요 라인이 너무 예뻐요. 이 상의 디자인이 우리가 익숙한 아바타 디자인이어서 좀 아쉬워. 한 요 정도까지는 되게 예쁜 것 같아. 요 정도까지. 자, NH. 오! 오, 야, 신관 너무 예쁘다. 나 오기 이거 입혀야겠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와! 나 옆슴 이거 너무 좋은데? 아크패스 신관 진짜 예쁜데요? 아니, 이거 상의 디자인이 존나 고트란 말이야. 나 최근에 나온 아바타 중에 이 상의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어. 자, 한번 봅시다. 데런. 역시 확실히. 나 진짜 공감해주면 안 돼요? 아, 진짜 약간 진짜 이번 수영복 진짜 좀 약간 노출도 제외하고 디자인이 좀 아쉽지 않아? 아, 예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아쉬워. 자, 다음. 우리 자매님들.
벌써 목이 길다 키키.
아, 목길이 보지 마세요. 자, 위에서 찍어드릴게요, 자매님들. 아, 근데 뭔가 실리는 요거 핏이 좀 왜 이렇게 어정쩡한 느낌이지? 뭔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좀 저 아우터 자세가 좀 별론데? 아! 안 그래도 실린 허리 긴데 비키니가 최대한 위로 당겨진 거라서 존나 길긴 하네요, 이 사이가. 아, 오히려 실린한테는 요 어색한 라인이 좀 약간 커버된다. 왜냐면 실린이 새 가슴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실린은 상체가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히려 실린은 요거 잘 어울리는 느낌이긴 함. 가슴 존나 커 보이네. 만족.
아, 슬레를 먼저 볼걸. 하필 실린 다음이라 가슴 존나 커 보이네 했는데 존나 큰 애들이네. 어? 야! 어? 저는 슬레 체형 제가 제 스타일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약간 가슴 큰 거 빼고 너무 다부진 느낌이어가지고 별로라 했는데 이 아우터가 그 단점을 좀 잡아준다? 딱 가슴에만 시선이 가게. 이 아바타 제일 잘 어울리는 거 슬레인 것 같아. 자, 다음 슈샤입니다. 그리고 바지 핏은 예뻐요. 근데 이 상의가 이 여기 가슴감 부분 있지? 이게 약간 너무 억감이야. 억감. 와, 예전에 로스트아크라면 여기에다가 목걸이 넣었을걸? 무조건. 하지만 너무 예뻐요. 목걸이 없는 거 칭찬해요. 아, 잠깐만요. 아, 봐버렸어. 아니, 무기가 씨발. 자, 우선 무기는 좀 이따 보고 아바타. 그러니까 이 조합은 되게 잘 어울린다. 이렇게 하면 여름 느낌도 나고 좀 괜찮은 것 같아. 대원분들도 오셨어요. 어? 오! 핏 보소? 괜찮은데? 오! 씨발 존나 멋있는데? 아니 약간 원래 대원이 슬림한 느낌이었는데 옷 때문에 진짜 근육 딱 느낌 나가지고 되게 좋은데? 자, 이제 중요한 무기 봅시다. 자, 전사부터 한번 볼게요. 전사. 근데 검정류는 뭔가 괜찮을 것 같긴 했어. 아, 내가 아바타 나올 때마다 너무 뭐라 하기만 해서 진짜 미안하긴 한데, 근데 제가 좀 까탈스러운 사람이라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좀 한마디 좀 얹어보자면 무기 디자인 다 괜찮은데 이거 빛 나오는 이펙트가 좀 <laughs> 저게 저 원형으로 나오는 게 좀 내 스타일이 아니긴 해. 근데 버서커는 좀 검이 크기 때문에 이 도트의 이런 이질적인 게 살짝 보이거든요. 근데 홀리나이트는 딱 뭔가 적절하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좀 너무 커. 난 좀 작았으면 나 썼을 것 같아. 귀여우니까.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너무 평면인 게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 무난한데? 그냥 무난? 방패는 예쁘다. 방패는 내 스타일이야. 근데 창은 너무 얄쌍해가지고 커터칼 같아, 옆에서 보니까. 아니, 나 디붕이 내 취향인데? 아니, 존나 귀여워. 약간 기본적인 도끼 베이스, 망치 베이스인데 디자인 자체를 너무 귀엽게 잘 뽑았어. 진짜 마크 같아. 근데 결국 내가 보기엔 이거 이 아바타를 생으로 쓰면은 안 어울려요. 염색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염색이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슈샤 중에는 디붕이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막상 보니까 디붕이 너무 귀여워. 이게 글러브 느낌이 나려면 여기는 크고 여기는 작아야 되는데 여기가 일자니까 좀 더 지우개 느낌이 강한 것 같아. 멀리서 보면 책 같아요. 좀 아쉽긴 하다. 왜냐면 디자인 좀 더 신경 써서 했으면 예쁘게 나왔을 것 같거든? 인기 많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아, 어? 예쁜데? 베마 진짜 예쁜데요? 아, 뭐야, 저기, 디봉이 너무 귀엽다! 아, 미안해요. 아니, 멀리서 걸어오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존나 내 스타일이야. 죄송합니다. 베마 진짜 이쁜데요? 이거 나 베마 유저분들이 이거 많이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르카나한테 놀리기 가능할 듯? 야, 아르카나! 넌 한쪽만 팔찌 끼지? 난 두 쪽 다 낀다. <laughs> 이러면서. 괜찮은데? 이번 라인업이 그냥 검 쪽은 다 괜찮은 것 같아. 창술 거 마음에 든다. 나는 창술분들 이번 무기 진짜 추천하는데? 창 느낌은 나지만 캐주얼하면서도 적절히 좀 예쁘게 좀 조합할 수 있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씨발, 내 스타일이야. 야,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구속구? 내 취향이다. 이쁘다. 돌아가도 어색하지 않아서 좋아. 자, 그 다음에 헌터! 우선 건슬. 오, 아, 요런 느낌. 어? 아, 괜찮은데 호불호 있겠다. 나는 솔직히 호거든요? 근데 불호도 확실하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 나는 좀 캐주얼한 의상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사두는 거 추천. 이거 염색하면 유행 안 탈 것 같아서 괜찮아. 그러니까 이 염색을 이분이 본인 의상이랑 맞췄는데도 되게 잘 어울려. 자, 호크아이. 오! 공격 모션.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난 저런 깔끔한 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 내가 호크아이 한다면은 내 스타일이었을 거야. 끼고 있을 것 같아. 블랙? 오, 아. 나쁘지 않은데 와, 이거다! 하는 건 아니야. 근데 왜냐면은 멀리서 보면 블래스터는 되게 오밀조밀해서 이 도트 느낌이 아예 안 나. 그래가지고 디자인은 괜찮은데 약간 그 도트 감성적인 게 좀 안 느껴진다? 근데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그냥 약간 무난한 느낌? 괜찮은데? 스카우터다! 스카우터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나쁘지 않네요. 헌터 계열 쪽도 괜찮네요. 자, 다음. 자, 법사. 실린들. 우선 바드는 나쁘지 않은데 너무 커서 안 어울려. 범용성이 없어. 여기 구간이 좀 얇았으면 좋겠다라는 느낌? 웬만한 아바타랑 안 어울리더라고. 어? 어? 아르카나? 아르카나 예쁜데? 이거 아르카나 유저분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겠다. 왜냐면 아르카나가 무기 이펙트 때문에 무기를 껴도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얘는 좀 눈에 띌 것 같은데? 자, 소서리스. 소서리스 예뻐. 아, 여기 토끼 같냐? 나쁘지 않은데 요거 좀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이 좀 신경 쓰이긴 하네. 아이스크림 콘이 좀 조그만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처럼 이렇게 쫑쫑쫑쫑쫑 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근데 얘가 좀 양갈래가 너무 튀긴 하네. Summoner. 오, 어? 괜찮은데? 아니, 이펙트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니, 진짜로. 아니, 이거랑 해가지고 존나 홀리해. 괜찮은데? 이거 염색도 잘 먹을 것 같아. 카드캡터 체리 같아, 진짜 그런 느낌. 괜찮다.
나 오랜만에 서머너가 소서리스 디자인 이긴 것 같은데? 이번에 무기 아바타 여기서 볼 때는 흠 이랬는데 인게임에서 보니까 다 맘에 드는데? 좆됐네. 아, 나 돈 좀 쓰겠는데? 큰일 났다. 자, 그 다음에 데런입니다. 야, 소울이터분들 벌써 세 분이나 오신 거 봐. 와, 야, 이거 하얀색 염색 너무 괜찮은데요? 야, 이거 염색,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 은은한 보라, 이게 분홍색만 남기고. 아, 근데, 오, 야, 염색도 잘, 오, 야, 염색 잘 먹는데? 아, 너무 예쁘다. 이번에 소울 무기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너무 예쁘다. 나 이 흰 무기 염색이 되게 마음에 드네. 다이아 곡괭이로 재미도 챙길 수 있는 게 좋네, 내 스타일이. 자, 블레이드. 아, 근데 블레이드는 검이 되게 투박하네. 근데 검이라서 그냥 무난해요. 막 우와는 아닌데 이 검 쪽 라인 자체가 지금까지 나온 것들이 다 무난무난한 느낌이야. 와! 아니, 님 염색 왜 이렇게 잘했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와, 이분 염색 잘하시네. 염색 장인이네. 하얀색이랑 이제 수영복 톤이랑 해가지고 맞춘 거 봐. 이거 이번에 염색이 좀 채도 빠진 색깔 있죠? 그게 되게 잘 먹게 됐나봐. 내가 보기에는 진짜 이분 톤 다 그냥 긁어와가지고 해도 모든 대부분 검무기 쪽은 이거 다 잘 어울릴 듯? 아, 데런 쪽은 다 괜찮은데요? 아, 나 오히려 예쁘다라고 했던 소울이터보다 데모닉, 생각지도 못한 데모닉을 보니까 데모닉 너무 예쁜데? 마음에 든다. 데런 쪽 이번에 되게 괜찮네요. 아, 근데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 도트라에서 꼭 평면이지 않아도 되는데 너무 평면으로 표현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 와, 근데 이분 염색 잘하셨다. 아, 근데 이렇게 보면 솔직히 예쁘거든요? 근데 평면이어서 아쉬워. 근데 저는 좋아요. 저는 이거 바로 입힐 것 같아요. 응애. 평면인 게 좀 아쉽긴 한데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귀엽고 아가랑 잘 어울려. 도화가는 이거 아바타 웬만한 거랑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자, 그리고 기상술사. 아, 괜찮은데? 무기? 근데 그건 있음. 우산을 피니까 도트 느낌이 많이 없다. 근데 우산 디자인 자체는 막 의학은 아니긴 해. 염색만 잘하면 우산 폈을 때 밤하늘 별처럼 되겠는데? 약간 반짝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아, 이번 무기 아바타 총평. 저는 1등에 우선 데모닉을 주고 싶어요. 저분이 염색도 잘한 것도 있는데 예쁠 거라고 상상을 안 하다가 염색 잘 된 예쁜 무기 보니까 데모닉 깜짝 놀랐어. 데모닉 주고요. 그 다음에 소울이터. 그 다음에 디붕이. 이렇게 셋 주고 싶어요. 근데 디붕이는 1.5 티어. 왜냐면은 디붕이는 예쁜 아바타들이 애초에 좀 많았어가지고. 그리고 제일 조트는 인파 브레이커. 주먹인데 애매한 주먹이다. 컨셉을 애매모호하게 살렸다. 아, 무기 아바타 저는 이번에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염색이 너무 잘 먹어서. 아, 자, 그리고 탈 거. 이거 탈 건데 안에 오로라 모코코 있네요. Q. 아, 돌아. 팽그르르. 둥실둥실. 자, 여기. 아니, 오토바이는 못 이긴다. 근데 이거 좀 어지럽다. 계속 돌아서. 저는 이거 되게 별로일 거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디자인 자체는? 그리고 이번에 아크패스 탈 거. 치과 의자. 캐릭터마다 자세가 조금씩 다른 것 같고요. 근데 진짜 치과 의자다. 자, 장비 점검. W 시간 탐색. 우와, 이건 이쁘다. 흘러가는 시간. 다중시간. 스페이스바. 날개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리고 펫! 재롱 부리기. 춤추네? 아, 귀엽긴 하네, 이렇게 보면. 아, 좀 얘는 모션이 좀 귀엽네. 표정도 귀엽고. 나쁘지 않은데요? 그 다음에 로봇. 재롱 부리기. 개별론데? 표정 왜 저래? 아니, 평소에는 귀여운데 너무 별론데. 아니, 재롱 부리는데 왜 이런 표정을 짓는 거야? 그리고 머리 돌리기가 어떻게 재능이야? 재롱이야. 선행이 데리고 다닐게요.